강둘기, 독자하라.
레이첼! 요청이 안 보인다.
저기 짭새들 쫙 깔려 있어.
헉! 한번 가보자.
그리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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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기 친구 새 아니야.
짭새? 취업새?
친구예요? 같은 새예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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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새 두기 친구 아니야.
새예요?
No, no, no.
반가워요? 반가워요?
No, no. Oh, no. 두기 good bird, sexy bird, Harvard.
친해져요?
Oh, yes, yes, 친해져요. Good, good, 구구, 구구.
처음 뵙겠습니다.
Oh, yes, 우리 first time. 처음, 처음. Oh my God. 뇨첸 이거 맞는 선택이에요?
어?
그거 맛없어, 맛없어.
아무다!
No, no, no. 여기 오면 더 맛있는 거 있어. 구구, 구구. Oh my God, 독주하라, where? Oh my God! No, doggy, doggy, no, no, GGA. Oh my God! 두기 이거 뭐야? Oh my God, 두기 여기.
맛있는 거!
No, no. 그리고 뭐 보면서 맛있다고 하는 거예요? No, no, 여기, 여기. 구구, 구구.
이거 마음에 들어!
둘기 갑자기 사람 말한다.
Oh, no, no, 두기 마음에 드는 거 펀치하면 안 돼. No, no, 두기 bad bird, bad bird.
둘기 안 돼!
No, no, yes, 두기 안 돼, 안 돼. 이거 방탄유리야. 이쪽으로. 구구, 구구. 손님이에요.
아, 예.
손님이에요.
손이에요. 아, 예.
저희 pet 데리고 왔어요.
어서 오세요.
두기, 두기! 구구, 구구!
아니, 뭐 하는 거야?
두기 나가야 돼. 죄송, 저희 애가 많이 아파요.
뭐 하는 거야, 비둘기?
No!
아이고 아이고.
따라와, 나 따라와.
미안해요. 저희 애가 많이 아파요.
우리 보석이야.
미안해요.
우리 보석이야, 이 새끼야.
두기 가자, 가자. 구구, 구구.
저요?
어허, 어허, you, you, 구구.
뭐야, 자식은?
야, 이 쓰레기.
우리 두기 하버드잖아.
누구세요?
두기, 두기, 여기, 여기.
폭죽이다!
두기, go, go out, go out. No, 폭죽 아니야.
두두.
저 폭죽 보면 죽어.
형님, 형님, 설명 빨리 해야 된다고 좀 부탁드린다고 합니다.
신난다!
저기 조리뽕 있어.
저기,
두두 저기 밖에 조리뽕 조리뽕. 저기 저기 밖에.
저기, 두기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조리뽕 조리뽕.
저 와주세요. 일로 와주세요.
Oh, yes, yes. 빨리, 빨리.
와줘, 와줘.
구구, 구구.
아니, 약간 맵을 만졌나 봐.
Uh-huh. Oh my God. Oh, <laughs> 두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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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날을 수 있어!
두기, 두기, 도시 두기는 못 날아.
둘기 날아!
구구.
몰랐어.
Yes, yes, come here. 두기 착해, 착해. Oh my God.
둘기 착해.
Uh-huh.
레이첼, 긴장하지 마.
No, 두기 한 명이 총든 갱스터 9명보다 긴장돼.
너무 떨지 마, 괜찮아.
빨리, 빨리. Yes, one 두기, nine gangster, okay? 우리 애 찾고 있어요.
잠깐 비둘기가 저기 있냐?
What? 비둘기 거기 있어?
죄송합니다. 저는 날배부인입니다. 혹시 그 우리 팀 비둘기만 살릴 수 있습니까?
Oh my God!
저는 아무도 안 했습니다.
죄송해요. 우리 애가 죄송해요. 모자란 애라 죄송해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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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애만 데리고
나가!
나가.
우리 구역에서 나가! 나가! 이 노란머리 여자야, 나가!
둘이 나가, 둘이 나가.
우리 지금 브리핑하잖아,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내가 내보냈어.
더 맞을래?
하던 거 마저 하자.
아, 그러면 어떻게 한번 누르고 와?
합니까 그러면?
일단 여기 두 명이래.
야, 근데 얘들아 이거 보니까 7명이야, 7명.
그러니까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총 잘하는 사람은 총 잘 쏘는 사람 일단
저요.
사람.
내가 여기 할게.
중에 고르는 걸로.
이가 안 나가요.
아, 이 비둘기 새끼 뭐야?
우리 애 잘 부탁해요.
So sorry.
비둘기 뭡니까, 동네?
미안한데 저 비둘기 나가 한 번만 나가실 수 있어요?
둘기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봐.
나가는 방법을 몰라.
나와주세요.
나와.
둘기야, 나가, 둘기야 나가.
나와 나와. 여기 busy해. 나가야 돼. Oh God. So sorry.
둘기 괜찮아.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누가 보석상을 털고 있어요.
그래도 사람 빼어서 다행입니다.
야, 내가
막 무슨 막
Oh God.
저기서 브리핑하는 거 들었거든. 내가 위치 외웠어.
둘기, 너 비둘기 아니지 이 새끼야.
하버드야.
Oh my God.
내가 위치 외웠어.
일단은 우리 결국 갱스터 만들어야 돼서 1시에 다시 미팅해요. 오케이?
왜 우리 저거 지금 못해?
Yes. 둘기 저거 하고 싶으면 돈 많이 많이 벌어서 갱 해야 돼. 오케이?
아.
둘기 일하기 싫은 티 필요할 때만 내지 마, 이 새끼야.
<laughs>
거기서 한숨 쉬는 소리 다 들려.
미안.
일 열심히 해서 갱스터 안 할 거야? 우리 다 갱하기로 했잖아. 다들 간땡이가 왜 이렇게 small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bird, good bird. 구구, 구구.
확인했어요. 고마워요.
부피.
전화로 보냈어요? 피 안 찼어요?
Yes, 부피 안 됐어요.
어, 선생님.
Oh my God!
사람이에요.
What? 버그예요?
아니요, 선생님. Lucky Vicky라서 걸어다녀요.
Oh, 3% 있었어. Oh, thank you, thank you.
5% under die.
Oh, really? I'm lucky, Vicky.
Yeah, you're lucky, Vicky.
Thank you, thank you. 이제 100이에요. 고마워요.
잠시만요. 10만 원 돌려드려요.
Oh no, it's okay.
어, 그럼 다음번에 you're free.
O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day.
Uh-huh, you too. Oh my God, 둘기! Nurse한테 깝치면 안 돼.
여기만 이름이 안
Nurse 안 돼. 나 nurse야.
Oh my God.
Nurse가 벼슬인가?
Oh my God! 벼슬은 닭벼슬이야.
당신한테 있는 게 벼슬이고.
벼슬 없는데요?
둘기야, nurse가 널 살린 걸 벌써 까먹었니?
브랜드다 브랜드.
Oh my God! 독사! My God!
둘기 떨어져 이 둘기 떨어져.
Nurse, sorry, sorry, help!
뭐야?
Nurse 가까이 가면 안 돼요. 괜찮아요?
굽네 치킨이야.
아니 굽네 치킨 미쳤다 꽉.
맛있는 냄새 나긴 해.
살려줘 연애. 아 이거 청구할 거야.
어.
둘기 강둘기는
복사할 거야.
와씨 프라이드다.
그럼요, 당연하죠, 네네 치킨. 후! 그럼요, 당연하죠, 네네 치킨.
병권이랑 옷장
둘,
둘기 맛있는 냄새.
병권이랑 옷장.
야 냄새 죽이네.